네, 안녕하세요. 타임경제연구소입니다. 어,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두산중공업입니다. 어, 두산중공업이 오늘 뭐 현시각 기준으로 해서 십일 퍼센트, 어, 십 퍼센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강한 등락을 보이고 있는데, 뭐 해당 과정에 어떤 이슈들이 작용되는지, 어, 그리고 대응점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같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 이슈가 좀 나왔었는데, 뭐 보시면 이제 한빛 원전 오 호 기 발전을 재개했다. 어, 이로 인해서 뭐 두산중공업, 한신기계 등 이제 원전 관련들이 강세에 있다. 뭐 이렇게 좀 이슈가 나와 있는데요. 뭐 내용을 좀 간단하게만, 어, 보면 지난 이십삼 일 날에 이제 오후 여덟 시에 관통관을 재점검하고 뭐 발전을 재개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하단부에 하나 더 보자면 유럽에서도 글로벌적으로 이제 원자력, 어, 에너지 활용에 대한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다. 그리고 이제 뭐 소형 원자로인 에스엠알 뭐 이런 부분도 계속해서 거론되고 이제 두산중공업도 연관이 있으면서 좀 관심을 다시 받고 있는, 어, 그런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산중공업의 개별적인 뭐 이슈도 캐시코트렐과 이제 두산중공업이 뭐 인니에, 어 이제 설비 공사를 수주했다는 거, 그리고 이제 뭐 아랍에미리트에도 원전 정비 사업을 수주했다, 뭐 이렇게 계속해서 이제 수주 관련된 이슈들도 나오면서 뭐 시장의 관심도가, 어 지속적으로, 어 존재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슈에 대한 부분은 이렇게 간단하게, 어, 짚어보고 이제 차트로 넘어가 보면, 최근에 전력난, 어, 그리고 에너지 문제 이런 부분들에 엮여서 다시 이제 원자력 관련주들이 좀 이제 시장에서 관심을 받는, 어, 그런 움직임인데요. 어, 원자력 관련된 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뭐 지속적으로 이제 활용이 가능하겠지만 산업군이나 뭐 독단적인 이제 이슈나, 어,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어, 완전히 이제 새로운, 어, 그러니까 신선한 이슈라기보다는 위치해 있던 이슈들의 좀 재활용 그런 느낌이라, 느낌이기 때문에, 어, 지금 보신 것과 같이 이슈와 거래대금이 붙었음에도 큰 상승률은, 어, 크게 나오지 못하고 있다. 어, 하지만 이제 뭐 원전 관련주 중에서 개별주들 순환매 개념으로 해서 시가총액이 낮은 이제 종목들의 경우에는, 어, 강한 상승이 동반되는 경우도 있으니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산중공업의 경우에는 과거에 상당히 강한 상승 그리고 한 차례 조정이 나오는, 어, 그런 흐름이었는데요. 최근 움직임을 보시면 다시 이제 두 번의 조정 구간 이후에 다시 상승 구간, 어, 만드는 그런 움직임인데, 오늘 이제 윗꼬리를 달았던 부분을 보시면 이제 과거 지난 이제 상승 국면에서 고점 기록 이후에 지속적으로 등락을 반복하면서 박스 구간을 만들었던 가격대와 동일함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이제 중요한 라인들을 좀 그어보면 고점 구간을 작용했었던 약 이만 칠천 원 구간, 그리고 더 추가적인 상승을 보자면 뭐 삼만 이천 원 고점 구간, 그리고 이제 하단부에는 이만 삼천 원 뭐 이 정도 이렇게 이제 중요 구간을 좀 볼 수 있겠죠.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상승을 통해서 보시는 이만 칠천 원 구간, 이 구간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어, 다시 이제 어, 고점 try를 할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어, 하지만 지금 구간에서는 이제 거래대금도 이슈와 함께 크게 붙어줬긴 했으나 과거 국면 대비해서 어, 거래대금이 상대적으로 작은 흐름이고, 통상 이제 저항 구간으로 이제 우리가 보는 구간은 단번에 어, 돌파하기가 좀 어렵지 움직임이기 때문에 어, 오늘 이제 마감 움직임까지 체크를 하고 가격대를 어디서 마감하는지, 그리고 오늘 캔들을 기준으로 해서 이동평균선들이 어, 라인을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체크하시면서 일 차적으로는 이만 칠천 원 구간 돌파를 기준으로 해서 좀 물량을 조절해 보시는 어, 그런 대응이 유효할 것 같습니다. 기존에 이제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의 경우에는 이 저점 구간에서 잡으셨던 분들의 경우에는 어, 이 구간이 이만 칠천 원 구간이 어, 이제 수익을 실현하는 어, 그리고 물량을 조절하는 어, 이제 대응점이 될 것이고, 혹은 이제 고점 구간에서 물량을 갖고 있었던 분들이나 혹은 이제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으로 어, 구성되어 있는 단기 박스권에서 물량을 잡으셨던 분들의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본절권에서 탈출을 하시거나 이, 하, 이 하단에 이만 삼천 원 구간을 기반으로 해서 물량을 좀 늘려서 평단가를 희석시키는 어, 그런 대응이 유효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원전 관련된 이슈, 에너지, 뭐 전력난 어, 이런 이슈들을 기반으로 해서 관련주에 투자를 하고 싶은데 상대적으로 좀 시가총액이 무거운 어, 지금 보시는 십삼 조 가량의 시가총액 가진 두산중공업에 이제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어, 지금 구간에서는 마찬가지로 어, 오늘 당일 이제 상승률이 십 퍼센트 정도 나왔기 때문에 어, 이 구간에서 당장 따라, 따라잡는 대응의 경우에는 분봉 프레임을 기반으로 해서 단기적으로 접근을 해야 하나, 어, 지금의 경우에는 고점에서 거래대량이 터져버렸고 이제 하단으로 좀 내려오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어, 주가가 좀 눌러질 때 단기적으로 대응을 해서 단기 상승폭을 취하는 단타 대응이 어, 유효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일봉을 기준으로 해서 좀 장기적으로 어, 원전 관련된 이슈와 함께 엮어서 좀 장기적으로 스윙으로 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어, 방법은 두 가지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뭐 현 구간에서 뭐 첫 번째 말씀드렸던 대응 방법과 동일하게 어, 이만 칠천 원 구간을 돌파하게 된다면 이제 돌파 개념으로 이만 칠천 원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좀 물량을 좀 담아보시고 이만 칠천 원 이탈 시 좀 손절 관리하시는 어, 그런 대응이 유효하겠고, 어, 이제 나는 주가가 좀 눌러질 때 이렇게 대응을 하겠다라고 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어, 지금 이동평균선들의 이제 움직임을 잘 보시면 단기 이동평균선들이 이렇게 우상향으로 이제 머리를 들고 있지만 어, 지금 구간에서 어, 당장에 추가적인 상승으로 가기보단 이제 한 번 더 눌러지지 않을까라는 관점을 가지고 이제 주가가 좀 눌러질 때 약 이만 삼천 원 구간, 어, 이 구간에서 다시 어, 이 과거 박스권과 동일하게 지지라인으로 작용된다면 이제 하단부에서 어, 물량을 좀 담아보시고 다시 상승부로 갈 시엔 이만 칠천 원 구간 어, 기준으로 이제 수익을 좀 실현하시는 어, 그런 대응이 유효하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어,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어, 해당 종목에 대한 추가적인 분석이나 급등기대 추천은 아래 무료 카톡방으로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